내가 바로 뽑기왕에 와봤습니다. 여기에는 무슨 뽑기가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공지네 이거. 이거 뭐 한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거?
이거 그냥 공 다 넣으시면.
공을 다 넣으면 주는 거입니까?
네, 맞아요. 누가 하다 말아가지고.
오, 공 다 넣으면 주는 거래. 이거 주는 겁니까?
네, 그거 주는 거예요. 제가 창시자입니다.
이게 희한한 거 맞네요.
저기 하시면
한 개씩 봐야 되겠다. 한 개씩. 오, 이상한 거 엄청 많네. 여기는 새로운 뽑기들이 많네요. 어쨌든 처음 뵈니까. 아까 채팅창에서 무서운 사장님이라고.
아니.
<laughs> 여러분 이거 얼마면 될 것 같습니까?
생각보다 좀 이게 공 잡기가 어려워서.
아, 공 잡기 어렵습니까?
네, 한번 잡아보세요. 50.
제가 그러면 10,000원만 해볼까요?
대박.
저거 큰 거 준다고 5만원 들 거라고? 아니, 10,000원짜리가 별로 없는데.
6개만 넣으면 되겠다. 6개.
10,000원짜리 거의 없네? 아까 딴 데 뽑기 하고 와가지고 돈이 다 털렸습니다. 10,000원에 뽑으면 이거 완전 고수 아닙니까 여러분? 자, 공을 다 채우면 주는 이름은 모르겠지만, 아, 여기에 테이프를 감아 놓으셨네.
많지.
그러게 이게 공 좀 잡기 쉽진 않겠다 이거. 어? 자,
아깝다.
뭐 세 개 바로 넣으면 바로 끝나는 거지.
네.
안 되네. 세 개는 안 되네. 너무 멀리 있는 거 하면 안 되겠다. 가까이 있는 거.
뭔가 잘 안 되네.
아, 근데 이게 줄로 가야 되잖아. 아, 이거 위치도 중요하겠네. 아, 공이 잡기 힘드네요. 밑에 있는 거 잡아야 되겠다. 나 잡는 거를 목표해야 되겠다. 잡는 거.
친구한테 말해야 되겠다, 이거.
어렵노.
사장님 이거 일부러 뽑아놓으셨어? 어떤 거요? 이거? 뽑아놓은 거요? 일부러 뽑아놨지.
헐.
제가 좋은 거예요.
저만큼 지금 6개 넣어야 되네.
지금 실시간이에요? 하는 거?
잡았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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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됐다, 됐다. 리터치 해야 되는데.
자, 꺄!
어디 있어, 진짜?
한 개 들어가네요.
소희짱? 응.
아프리카를 봐야 돼. 유튜브 안 해. 아프리카 몰라?
아프리카티비.
아프리카티비 라이브하고 유튜브는 녹방 올리고. 안녕. 자, 갑니다.
찍기가 이상하다.
소희짱 맞지?
이 건물.
구독했어? 아싸! 또 잡았어. 자, 간다.
원준아, 내 핸드폰 줘봐.
나 고수인가 봐. 두 개 넣었어 벌써. 네 개만 넣으면 돼 이제.
방송에 이거 올려요?
네 개만 올리면 작게만 잡으면 이제 뭐 바로 나오는 거지. 근데 저쪽 두 개가 힘들겠네.
아니, 야, 유튜브 안 되는데 아프리카 TV래. 아프리카tv.
아, 아프리카tv, 아프리카tv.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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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 고무라서 그래도 좀 붙네.
자주 보고. 구독 중.
아, 이렇게 되면 망했네. 저 위에 떨어뜨리면 일로 떨어지나?
리터치 안 해도 돼. 그냥 눌러.
아, 여기 있는 걸 이렇게 끌어내 볼까 한번?
구독 누르자. 소희.
야, 야, 야!
구독 누른다.
아! 아, 저게 있는 게 왜 나왔노?
구독 눌렀어. 나도 돼.
아, 이게 뭔가요?
아프리카tv 설치해야 돼. 내가 그 로그인 해야 되잖아.
너 뭐해? 손 나오려고? 그 뭐해? 저 옆에 저걸 해야 되는데. 자, 박스를 옮기자고. 그렇지. 자, 안에 넣는 게 힘드네. 저 올리면 떨어질 거 아니야, 어차피. 아!
아, 아깝다.
아, 저기 올리면 이렇게 되구나.
아니.
어렵네요.
아, 핸드폰에 차 키우게.
공 넣기. 이거 한 판에 1,000원이네.
달려야 돼.
자, 갑니다. 공 한 개 있는 걸 잡아야 된다, 이거. 그렇지.
됐다.
자, 내가 여기서 눌러서 떨어뜨리겠다.
리터치.
아, 취소 안 됐어.
이거 마지막 거라서 안 돼요.
아, 마지막이야? 우와, 너 고수네? 결국엔 한 개 넣었네? 아, 두 개 넣었었는데. 5개 언제 넣었나요? 10,000원에 한 개. 일단은 보류.